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1300 GS Enduro 패키지, Enduro 버전이 나왔다 그래서 어떤 바이크인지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때마침 그냥 normal 1300GS와 1300GS Enduro 패키지가 있어서 비교 대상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럼 가까이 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모습을 봤을 때 뭐 크게 달라진 건 없고요. 처음에 딱 봤을 때 이 윈도우 스크린이 다릅니다. 얄쌍하게 달걀형으로 길게 되어 있고요. 다음에 방향 지시등이 보통 여기 들어가는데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아마 전도시에 방향 지시등이 깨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위치를 절로 옮. 여기는 영종도 세렝게티인데요. 아주 오프로드 테스트하기에 좋은 그런 곳입니다. Traction control을 완전히 끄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normal 1300 그 신차 나왔을 때, 신차 리뷰 영상 할 때 차가 되게 가볍게 움직인다 그랬는데 역시나 똑같습니다. 차가 진짜 약간 미들급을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날 정도로 경쾌하게 가볍게 움직입니다. 다루기 쉬워졌다는 얘기고, 이런 uphill 같은 경우도 아주 진짜 가뿐하게 올라갑니다. 진짜 차가 엄청 경쾌해졌습니다. 어우, 돌이 많네요. 와, 우후후. 대신에 레이더 센서가 빠졌습니다. 레이더 센서 빠지면서 축후방 사각지대 뭐 이런 거 안 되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안 됩니다. 대신에 서스펜션이 2cm가 길어졌다고 하는데 지금 정면에서 딱 봤을 때 체감적으로는 2cm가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착석했을 때 한 5에서 7cm 정도 더 높은 것 같아요. 시트 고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직접 한번 앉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laughs> 까치발. <laughs> 까치발입니다. 까치발. 지금 이게 Enduro 패키지고요. 노멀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까치발이면 어떡하지? 이거 일단 양발은 다 안 닿아요. 근데 거의 발이 바닥에 닿을 정도로 됩니다. 라제타 보호가드가 이거 Enduro, 그러니까 Enduro 패키지인데 이 라제타 가드가 안 돼 있었습니다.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왜냐하면 Enduro 패키지 당연히 돌에서 타야, 흙에서 타고 해야 되는데 이거 라제타 터지면 안 되는데 이거가 기본으로 안 돼 있다는 거는 물론 뭐 비싼 건 아니지만 좀 아쉽다. 그리고 타이어는 오프로드 타이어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거는 좋다.
일반 버전하고 높이 차이가 있는 건 알겠는데 뭐 그거에 따른 그 댐핑의 차이, 그러니까 Enduro 버전이 좀 더 딱딱한 서스펜션인 건지 좀 궁금합니다.
예. 아직 제가 이거를 지금 임도를 지금 한 20km 정도밖에 안 타봐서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얘가 조금 덜 딱딱한 느낌이에요. 스트로크가 길어서 그러는지 충격을 진짜 잘 받아줘요. 좀 약간 그거는 진짜 좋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충격을 더 잘 받아준다. 가령 뭐 임도 같은 보도블록을 타고 올라간다 했을 때 제가 이 노멀은 몇 번 안 타봐서 잘 모르는데 앞전 바이크가 1200GS인데 그 1200GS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냥 넘사벽이다. 쿠션이 뭐 엄청 좋다. 어떤 점이 좋냐 하면 1200 같은 경우에는 약간 쇼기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약간 띠용 하는 여운이 남고 그랬는데 얘는 아닙니다. 그냥 딱딱 그냥 딱 받으면 받은 만큼 딱 움직여서 운전자가 예측 가능한 주행이 되는데 옛날 1200은 예측이 안 됐습니다. 이게 띠용띠용 거려서 그런 거는 무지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그 차량 오토 차량입니까?
그럼 엔듀로 패키지를 구매했을 때 오프로드를 타기 위해서 뭐 바로 들어갈 수 있나요?
예. 예.
아니면 추가적으로 뭐 장착을 해야 될 파츠라든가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일단 오프로드 패키지를 사면 바로 들어가도 됩니다. Underguard도 어드방에 들어가는 skid plate 꽤나 큰 게 들어갔는데 아주 하드하게 타지 않는다면 바로 들어가도 됩니다. 왜냐하면 타이어도 되어 있고 엔진 가드도 기본 되어 있는데 괜찮습니다. 쓸만한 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skid plate도 되어 있기 때문에 하드하게 타지 않는다면 들어가도 됩니다. 근데 이왕이면 엔듀로 패키지를 샀는데 하드하게 타야 되지 않나. 그러려면 지금과 같은 좀 이렇게 강력한 상하단 skid plate를 하고 타시는 게 좋습니다. 아, 확실하게 움직인다 진짜 바이크. 아, 죽이네 바이크. 아, 괜찮아. 아.
1300에 오면서 모든 거를 다 경량화를 했습니다. 모든 거를 다 경량화를 하면서 여기 보면 이 볼트가 맨 처음에 1200일 때 여기가 M8이었습니다. M8, M8이었는데 1250으로 오면서 이 볼트를 M12로 바꿨었어요. 그래서 정말 튼튼했는데 이번에 또 M8로 바꿔놨습니다. 이거 M8이면 한 번만 깡치면 이거 볼트 휘거나 나사산 분명히 틀립니다. 이런 거는 정말로 많이 아쉽다. 그리고 이거 앞전에도 얘기를 했었었는데 오일 레벨 센서가 이 underguard 밑에 있어요. 밑에 있어서 이렇게 강한 underguard를 하지 않으면 이거 다 오일 leveling 센서가 다 깨집니다. 그래서 사제 제품으로 이렇게 튼튼하게 했는데 이렇게 튼튼한 제품을 하지 않으면 100% 다 깨집니다. 이런 건 좀 아쉽고요. 이게 차가 가벼워갖고 적응이 안 되는데 이게.
이 브레이크 레버가 이거 스포츠 브레이크 레버 같은데 짧습니다. 짧아서 two finger를 사용하기가 아주 용이합니다. 요런 거는 좋다. 잘 해 놓았다. 핸들 riser가 이렇게 제공이 되는데요. 키에 따라서 여기 제가 봤을 때 하나에 10mm 같습니다. 10mm 같은데 상황에 따라서 요거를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꿔 꼽을 수 있다. 요런 거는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저는 두 개를 체결하는 게 맞아서 두 개를 지금 현재 체결을 해 놓았습니다. Foot peg 기본적으로 가변 foot peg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페달 이거 정말 잘 만들었는데요. 이거 왠지 제임스 파츠 조금 컨닝한 듯한 1cm 정도 낮췄거든요. 제가 무게중심 아래로 낮추면 이게 바이크 다루는데 훨씬 편하다 그랬거든요. 또 독일에서 이런 걸 또 들었는 것 같아요. 그죠? 이런 거는 또 잘해. 이 반대쪽 이것도 다른데요. 이거 원래 노멀은 이거 금속이 아니고 알루미늄 아니고 플라스틱이에요. 스치기만 하면 부러져요. 근데 이거는 플라스틱처럼 생겼지만 알루미늄입니다. 이거 뭐 이렇게 높낮이 조절도 할 수 있게끔 나름 잘 만들어 놨다. 이렇게 와서 보면 딱 보여요. 차고가 distance가 얼마나 높은지 딱 높이가, 예? 이 높이가 보입니다. distance가 확실히 높게 들어갔다는 게 딱 보여집니다. 예. R1300GS Enduro 패키지. 오늘 임도를 처음으로 타봤는데요. 제가 사자마자 바로 임도를 온 거라 처음에는 적응이 잘 안 됐는데 오늘 한 50km 탔나요? 한 50km 정도 타면서 보니까 확실히 몸에 익네요. 몸에 익어가지고 기존 1001보다는 확실히 경쾌하다는 게 몸으로 확실히 느낄 수 있네요.
재밌네요. 확실히 신형이 가볍고 서스가 스트로크가 긴 만큼 더 운동 능력이 뛰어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만족스럽습니다. 앞으로 계속 R1300GS Enduro 패키지 재미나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